다케다 신겐을 깨고. 그런데 1582년에 그 혼노지가 뭐냐면 이제 본능사라고, 예, 교토에 있는 절인데, 여기서 이제 오다 노부나가가 이제 측근들 한 70명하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, 그 원래 이제 오다 노부나가의 수하에 있던 아케치 미쓰히데라고 했습니다. 아케치 미쓰히데가 한 10,000명도 넘는 이 병력을 끌고 기습을 한 거죠. 혼노지로. 예, 기습을 해가지고 불을 지르고 뭐 하니까 이제 오다 노부나가가 이제 말하자면 이제 모반을 일으킨 거 아닙니까? 당한 거 아닙니까?